4번 안덕군주에 이어서 마지막 7번 제일강산. 직전 경주 아쉽게 6위에 머물렀던 7번 제일강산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는 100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4번 안덕군주, 바깥쪽 6번 세찬가, 외곽에서는 7번 제일강산, 빠른 출발로 7번, 4번, 2번, 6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7번 제일강산이 이끌고 있습니다. 정멸기세 7번 제일강산이 선두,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바깥쪽 4번 안덕군주, 대각선 안쪽에서는 2번 태흥산성 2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위권 외곽에서는 10번 천지타임이 올라서면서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렸습니다. 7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고 있습니다. 3코너를 돌고 있는 안쪽 7번 제일강산, 바깥쪽 10번 천지타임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3마신 뒤에서 3위권 서는 4번 안덕군주, 4위권 인코스 2번 태흥산성과 중위권의 6번, 1번, 하위권의 3번, 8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7번 제일강산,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10번 천지타임, 4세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인코스 4번 안덕군주까지 7번, 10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7번 제일강산, 3마신 앞선 가운데 2위권 두 마리 말이 뭉쳐있습니다. 인코스 4번 안덕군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가장 안쪽 1번 달빛이나 바깥쪽 10번 천지타임과 외곽에서는 2번 태흥산성이 올랐습니다. 2위권 혼자 속 선두는 7번 제일강산, 선두 구책에 나선 가운데 2위권 안쪽 3번 서부평정과 좋은 걸음으로 앞서나가는 2번 태흥산성이 만만치 않습니다. 3번, 2번 두 마리 접전 속 선두는 7번, 7번, 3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많은 관심을 모았던 말 7번 제일강산, 압도적인 걸음으로 직선주로 종반까지 선두.